나는 입다! 내가 돌아왔다! 다들 긴장하는 게 좋을걸? 이 암몬 놈들아? 라고 큰 소리 치긴 했는데 어떡하지? 아, 괜히 큰 소리 쳤나? 하하하! 그렇게 큰 소리 치던 입다는 어디 갔나? 하하하하! 아, 저 까불이가 아주 속을 긁는구만. 하나님! 저 건방진 놈이 하나님을 욕보이고 있습니다. 저놈을 그대로 두실 거예요? 하나님, 이 전쟁 꼭 이겨야 합니다. 이겨야 해요. 아, 안 되겠어. 하나님, 이 전쟁을 이기게 해주신다면 제가 이 전쟁을 승리하고 돌아가는 길에 저를 가장 처음으로 맞이하러 오는 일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가뿐하구만 암몬 놈들. 이제 집에 가서 편하게 잠이나 자야겠어. 제가 승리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가장 처음 맞이하러 온 일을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맞다. 아니, 설마. 아, 에이, 아니겠지. 아니, 우리 집에 개도 키우고 고양이도 키우는데 우리 딸이 제일 먼저 나온다고? 에이, 설마 아니겠지. 아빠! 오, 주여. 아빠, 무슨 일이길래 그렇게 안색이 안 좋아요? 아빠가 다 잘못했다. 이 아빠를 원망해라. 이 어리석은 아빠가 그만 하나님께 약속하고 말았어. 전쟁을 이기게 하신다면 제일 처음 나오는 일을 제물로 드리겠다고. 미안해, 미안해. 아빠, 괜찮아요. 전쟁을 이기게 해주셨잖아요. 하나님이랑 약속한 대로 하세요. 약속은 중요한 거랬잖아요.